I could stay like this, forever following you. Just don't get too far, and I'll be right where you are. You're a dream that I could finally see.
어! 밀지 마!
한 개 있는데 다섯 개. 누구 거야?
뭐 살 건데? 누굴 맛?
사다리, 사다리 거, 사다리.
아, 그럼.
탕후루.
어, 뭐야?
대박. 다시부터 한 입.
이거 찍고 있는 거야?
어, 어?
나 빨아먹어도 돼?
어, 맛있는데 이거?
뭔데 맛?
맛있다 이거.
어? 빨아먹어도 돼?
아, 다.
맛있는데?
내가 먹을 거야!
아, 다 내거 있잖아.
나? 아!
아.
아! 아!
왜? 맞지?
진짜 탕후루 맛이야.
말해?
신년 운세를 확인해볼까?
카, 카, 카카오톡으로 하면 안 돼?
어?
카카오톡으로 하자.
오늘 하면 재밌잖아. 설렘이 가득한 즐거운 데이트가 예상되는 날?
오늘이야? 오.
갔다가 다시 돌아오. 나 오늘 데이트 누구랑 해?
니 여기 오른쪽에 있잖아.
대박.
최고로 좋은 운이 있는 날이래.
그래?
아니, 나 오늘 데이트 누구랑 해? 나 오늘 데이트 누구랑 하냐고.
야, 야, 이진영 잘 어울린다. 근데 너 그거보다 너네 집에 있는 그게 더 잘 어울려. 대박.
바다 보러 가자, 바다 보러.
저로 가자, 일단.
술 마시자.
뭐라고?
술.
뭐야?
야구장 아니야?
오, 어, 이거 뭐 몸에 맞으면 어떡해?
이거 거기서
그니까.
오!
봤어.
몸에 맞으면 나도 봤어.
스위트홈에서.
나 응답하라 해서 봤는데. 저기도 마이랜드 막 이러고 있는데?
아, 놀고 있어.
뭐야? 뭐야, 갈매기 짱 많아. 내려갈래? 일단 내려가자, 내려가자.
야, 너 갈매기 개 많아. 대박. 야, 너 저기 있어. 발 헛디디면 뒤질 것 같은데? 야, 사진 한번 찍어?
이게 뭔데?
저 뭐야, 신기루 아니야?
야, 진짜 코끼리 위에 있는 거 아니야? 뭔데? 진짜 좋으야.
진짜 모르겠어. 나 안 봤어.
오, 파도, 파도.
제가 날아든다.
안 밀게. 안 민다고. 가라고. 술 먹자 이제.
나 데이트 언제 해 오늘?
지금 하고 있잖아.
하고 있는 거야? 대박. 대박 대박 대박.
핸드폰 이렇게 한번 내밀고 보고 있어 볼래?
왜 가져가는 거 아니야?
그립톡 그립톡 이렇게 한번 해놓고.
<laughs> 그럼 그립톡만 남는다 그러면? <laughs> 오.
오, 찍어줄까? 오 대박, 왜 이렇게 낮게 날아? 애들 왜 이렇게 낮게 날아? 왜 이렇게 낮게 날아?
오.
오, 왜 이렇게 아!
오.
야, 뭔데 씨발.
야, 야, 그, 야, 야, 핸드폰 바꿀 때 되긴 했어.
오!
오케이, 잼민.
진짜 학교 축제 온 것 같아.
그니까.
혼자 가 지금?
호텔 가자. 안녕? 오오오오, 뭐야. 오오오, 뭐야, 뭐야, 뭐야. 야, 야, 야. 야, 나보다 힘, 오오오오, 오오.
음, 그랬어, 음, 그랬어.
그 두부가 올라올 때랑 한 오천만 배 더 무거운데? 와, 진짜 신기해.
너 장난으로 우리 얼마나 손 잘려? 거기, 거긴 안 돼.
진짜 크다.
왔다.
엄청 커.
일회용품 근데 하나야?
이거 화장실 그
일회용품 못 사나?
여기네요.
호, 호텔 주인이신가요?
<laughs> 여기네요.
호텔 주인이신가요? 아, 거기가 아닌 거 벨인 것 같은데요? <laughs> 어?
아, 주인 맞나요?
좀 잘못했어요.
열어.
빠바바.
빰. <laughs> 집 좀 소개해주세요.
빠빠빠바.
침대만 있으면 돼.
<laughs> 아니, 소개해달라니까.
아, 여기 화장실 있네요. 화장실.
네, 화장실.
화장실, 화장실. 일단 코로나 때문에 손 한번 씻어주세요.
네. 네네.
대박.
왜?
너무 야해.
두근두근. 오션이 어딨지? 저기 보이긴 하는데 다리로 가려서 안 보여.
마음으로 보면 돼요.
진짜 예뻐요.
하면서 이렇게 음흉하게 쳐다보지 마.
오늘 이준영 옆자리는 최다의 담청이야?
응. 최다의 성추행 예정.
성추행. 성추행 예정은 뭐야?
넌 내가 한다.
나?
넌 내가 한다.
진짜 무서워. 나 진짜 진심으로 무서워. 아, 그만해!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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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가 돌아가. 와, 저 위에서 멈췄어.
아, 에바야!
와, 야, 야, 저 에바야, 저 에바야. 지금 야, 토한 사람 없을까 저거?
에바야!
야, 저거 술 먹고, 야, 술 먹고 타면 바로 토할 것 같은데 저거?
존나 재밌겠다. 코로 다 들어가는 거 아니야? 우리 왜 신호 기다리고 있어?
신호 없는데? 뭐 하고 있는 거야 우리?
진짜 뭐?
Two hours later.
아, 니가 존나 눌렀어, 진짜로!
내가 망할 거랬던 놈들에겠다.
이게 교차해가지고 존나 눌렀어!
나 눌렀잖아.
A few moments later.
잠실세대에 있는 거.
어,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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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치마 삼 밀리미터 식당.
그 고깃집, 맞아, 삼일식당.
가자.
오, 대박 대박. 에버랜드 온 것 같아. 오, 뭐야 뭐야 뭐야.
어, 뭐 있어.
뭐야 뭐야 뭐야. 진짜 무서워.
대박.
진짜 무서워 진짜 무서워.
조개구이 B.
B.
그래?
이거 B랑 소주 일단 인당 한 병이랑
에?
소맥 먹을 거니까 여덟 병.
소맥 먹을 에? 오케이.
소주 네 병이야. 맥주 여덟 병?
뭔 소리야. <laughs> 근데 원래 이런 데 오면 인당 한 오만 원 쓴다 생각하고.
그럼 일단 소주 네 병.
낸다고 했으니까 뭐.
일단 소주 두 병, 맥주
너가 낸다고? 알았어.
소주 한 병, 맥주 두 병.
뭐야, 개 많은데? 대박 대박.
야. 이거 이거 대박이지. 짠 한번 할까? 짠 한번 할까? 빨리 건배사 건배사. 누가 해? 너가 해.
이준영이 해, 이준영이 해.
너가 해.
막내가 해, 막내가 해, 막내가 해.
막내가 해, 막내가 해.
아무나 해, 아무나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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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.
오, 정말 지글지글하노. 우와.
아, 근데 껍데기 없다.
어때 어때?
음.
맛있어?
따봉.
감사합니다. 오.
어, 딱 네 개 주셨다. 아, 모공, 모공 존나 넓어지는 기분이야.
뜨거워 얼굴.
다 열리고 있어.
음. 어때?
햇빛이랑 불길이랑.
야채가 맛있다.
맞아.
대박. 예. 아, 자기 먹을 거.
어, 시원해.
야, 빨리 먹어.
뭐야 이거? 뭐야 이거? 나 이 굴은 못 먹어.
왜?
조개 엄청 크다.
좀 먹지 뭐.
실하다 실해. 실하다 실해. 음. 아, 초고추장 올려서?
아, 이거 너무 커.
음, 대박.
이거 맞아? 이거 맞아? 와, 음, 더 낫다 이거. 어, 아닌가?
완전.
찍으니까 안 터진다.
제가 말하했어.
Two hours later.
야, 광대지 그만해. 야. 나랑 뽀뽀할까? 군침이 싹. 아, 진짜. 국물이 지게네 여기. 어? 아, 취했어. 취했나봐. 너에게 취했나봐. 취했나봐.
아니, 무슨 노래인지 모르겠어.
우리 이 강산은 내가 지키. 나 견딜 수가 없어.
아니, 싱크 안 받았어 지금. 싱콜이 뭐? 싱콜이 뭐야? 싱콜! 홍대 싱콜!
너니? 아, 그거 아니야. 입술을 내밀어.
진짜 맥주 한잔 해야지. 여행까지 왔는데, 여기까지 왔는데.
맥주 뭐 마실 거야?
맥주? 참이슬.
여수 밤바다 불러줘.
인천 밤바다. 오, 대박, 봐봐. 진짜 초래.
야, 사람 불꽃놀이 존나 했나봐, 이거 봐.
Two thousand years later.
카메라가 안 보여.
아니 이 새끼 왜 안 열려? 싸발 새끼.
너가 열어, 너가 열어.
싸가지 없는 새끼 안 열리는 거 봐. 싸가지 없는, 싸가지, 싸가지 없는 새끼야. 싸가지 없는 새끼. 뭘 잘해줘? 아, 아 해봐. 아, 아.
뒤에서 상처받고 올 사람. 뒤에서.
그러니까 아보발 사랑구독님. <laughs> 아니 그거 그거잖아.
바다의 소리가 들리니?
젓가.